네, 메밀꽃이 폈습니다. 아주 아름답게 폈어요. 아주 달빛에 보면은 소금이 뿌린 것처럼 이렇게 보인다고 하는 바로 메밀꽃입니다. 아, 우리 봉평에 가면은 메밀꽃 필 무릎 아주 유명한 우리 문학 순례지도 있죠. 네, 지금 메밀꽃이 이렇게 도심에다가 메밀꽃을 이렇게 식재를 해 놓았습니다. 예, 가까이서 한번 보겠습니다. 또 나중에 접사도 한번 첨부해 볼까요? 네네. 네, 이학영 박사는 지금 메밀 밭에서 메밀꽃이 핀 데서 지금 메밀을 갖다가 이렇게 관찰하고 있습니다. 이 메밀은 아주 차가운 그런 성질로 인해서 뭐 메밀묵이라든지 그다음에 메밀냉면 아주 유명하지 않습니까? 그런 거로 또 음식으로도 굉장히 각광을 받고 있는 메밀입니다. 메밀이 계속 이렇게 피어 있는 곳입니다. 메밀밭으로 한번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. 아, 여기 다 이 뒤에 보이는 게 전부 다 메밀입니다. 네. 자, 우리 차가운 아주 이 가을이 오는 성큼 오는 시점에서 메밀밭에서 이학영 박사가 짧은 우리 메밀의 관찰 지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메밀입니다.